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신앙 티비 방송 시청자 여러분, 희망찬 이천십구 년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오늘부터 앞으로 삼 개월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창세기를 통해서 창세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에 나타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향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이 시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새로운 나라를 세우시고 온 땅에 하나님의 그 사랑과 말씀을 증거하기 위한 계획을 가지시고 그의 고향을 떠나서 이제 그가 아직 알지 못하는 새로운 땅, 가나안 땅을 향해서 그를 가라고 명하십니다. 그러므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이 절부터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그 목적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그의 나이 칠십오 세였더라. 오늘 이 짧은 말씀 가운데 다섯 번이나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 목적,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우리가 그를 믿으라고 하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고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기록되어 있는가? 성경 창세기, 아, 시편에 있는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시편이라고 하는 단어도 히브리어로는 첫 단어가 아슈레이라고 하는 단어로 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에 백오십 편의 글이 있는데 그 중에 이 시편 일 편은 백오십 편 전체를 요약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무엇인가? 시편 일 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 있는 삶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신 그 사상을 한마디로 요약하는 것이 바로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특별히 마태복음에는 다섯 번 저희들에게 큰 설교를 주셨습니다. 시편, 아, 마태복음 오 장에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마태복음 십 장에 기록되어 있고, 마태복음 십삼 장에 일곱 개의 천국에 관한 비유가 있고, 마태복음 십팔 장에는 용서에 관한 예수님의 설교가 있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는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에 관한 내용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에 다섯 개의 설교가 있는데요. 그 다섯 개의 설교 중에 첫 번째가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에 기록된 산상보훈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산상보훈의 말씀이 시작될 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그런 다음에 첫 번째 말씀이 바로 팔복에 관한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런데 이것을 헬라어로나 영어로 보면 그 첫 단어가 무엇이냐면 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 blessed. 그리고 헬라어로는 마카리오이. 그래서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제일 먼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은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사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첫 번째 선포하신 말씀은 축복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크게 우리는 그것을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죠. 시편 일 장 삼 절에 보면 저는 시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의 그 물, 물인 그 강가에 심겨진 나무로서 우리는 그곳에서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고, 그리고 그 삶이 항상 건강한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은 그런 삶을 살 뿐만 아니라 그 하는 일이 다 형통하게 되는 것이 오늘 이곳에 나와 있는 축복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창세기에 기록된 삶은 단지 이 땅에서 잘 되는 축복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곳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너를 창대케 한다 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잘 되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창세기에서 더 많이 강조되고 있는 또 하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창세기 십이 장의 첫 번째 기록된 말씀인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이나 혹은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그 때문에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이 과연 무엇인가? 자, 그 말씀이 다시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천하 만민은 그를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도, 십팔 절에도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그리고 창세기 이십육 장 사 절에도 네 자손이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시고, 마지막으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에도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삭, 야곱에게 같은 약속을 계속 반복하고 계세요. 그것은 뭐냐면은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그 씨는 이제 신약 성경에 의하면은 여러 사람이 아닌 한 씨로 말미암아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큰 축복을 누리라고, 누릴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축복이 무엇인가? 이 약속에 대해서 바울은 갈라디아 삼 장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럼 그것이 무엇인가? 갈라디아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이 땅에서 잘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태어난 약속의 자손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상을 복되게 하는 구원의 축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오늘 이 엘에이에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이 땅에서 진정으로 행복하기를 원하시거든 예수 그리스도를 아시고 믿으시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잠시 없어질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진정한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필이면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왜 아브라함과 사라를 약속의 자손으로 혹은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으로 선택을 하셨을까요? 이 성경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에 보면 사래는 잉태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고 너를 창대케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바로 그 중에서 스스로는 자식을 낳을 수 없는 불임 부부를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그 당시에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브라함이 아마 삼십 세경에 그 족보에 의하면 삼십 세경에 기록, 결혼을 한 것으로 보이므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이미 사십오 년이 지나도록 자식을 낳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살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당시 사람들은 자식을 낳지 못하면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자손은, 약속은 모든 자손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 자손이 태어나지 못했으니 그들은 하나님께 복이 없는 저주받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살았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자식을 주시고 너를 내가 큰 나라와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했을 때에 아브라함은 굉장히 그 마음속에 감사하고 이 축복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그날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자식을 낳기를 기대하고 시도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십오 년이나 되는 장구한 세월 동안 그 아들을 낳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이 일을 통해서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우리가 어떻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할 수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나중에 그가 백 세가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을 낳았는데 그 백 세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 보면 그가 백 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므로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백 세가 되었을 때에 드디어 그는 자기 몸이 죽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라의 태가 죽었음을 깨닫게 되었는데, 재밌는 것은 성경에 사라의 태가 죽었음과 자기 몸이 죽었음을 알았을 때에 그가 믿음이 없어지지 않고 오히려 믿음이 더 견고하여지고 더 강하여졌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아브라함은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아하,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자기가 공헌할 것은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을 그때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이 백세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온전히 성숙하게 된 그런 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기다리면서 그 축복이 이루어지지 않아, 이루어지지 않아서 아브라함처럼 속상한 가운데 사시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오늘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백세에 이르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기가 죽었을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백 퍼센트 역사해서 드디어 하나님의 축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십일 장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낳는 그 감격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무엇대로? 말씀대로 사라를 권고하셨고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잉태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기한에 미쳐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 낳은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므로 이곳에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일을 이루셨다고 말씀하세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는 그 때가 있고 기한이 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죽은 것을 드디어 깨닫는 그날이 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베풀어 주세요. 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이를 낳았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였는데 그 뜻을 성경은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낳을 때 백세라 사라가 가로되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아브라함은 그 백세가 되었을 때 아들을 낳아놓고 뭐라 그랬냐면 웃었습니다. 얼마나 그가 믿을 수 없는 감, 감동적인 일이 일어났는지 그냥 그 마음속에 너무 기뻐서 파안대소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그가 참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삭과 같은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서 이삭 웃게 하시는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을 것이므로 사랑하는 우리 모든 티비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삭하시는, 웃으시는, 파안대소하시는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두 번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을 해주셨을 때에 가는 곳마다 그는 하나님께 단을 쌓았다 그래요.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그가 처음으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단을 쌓았고, 그 다음에 베델로 옮겨서 그곳에서 그가 또 그곳에서 하나님께 단을 쌓았다 그러고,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가 이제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가서도 그가 단을 쌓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예배하는 자의 삶이에요. 우리가 기뻐도 예배하고 슬퍼도 예배하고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예배하고 기-, 이 계획대로 되어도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혹시 교회하고 연결되지 않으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지금 하나님께 교회에 나가셔서 예배하시고 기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백성들의 올바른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놀라운 고난을 받게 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가서 이제 첫 해를 보내는데 그 땅에 큰 기근이 있었습니다. 애굽 땅에 내려갔는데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우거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이 우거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는 구르라 그러는데 그것은 뭐냐면 나그네로서 살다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 이 아브라함은 애굽에 내려가서 영원히 그곳에 살 생각이 없었고 잠시 그 기근이 지나가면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애굽에 가서 나그네 생활을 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에는 바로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생애는 이 땅에서 나그네 생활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해결하는 방법은 사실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애굽에 내려갈 수도 있었지만 또 한 가지는 그가 나온 곳이 어디냐면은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 말의 뜻이 무엇이냐면 헬라어로 메소 그러면은 가운데 그런 뜻이고, 포타미아라고 하는 것은 바로 포타무스라고 하는 강이라고 하는 것의 복수로서 강들 사이에 있는 땅입니다. 이 메소포타미아, 이 아브라함이 나온 것은 갈대아우르 티그리스와 유브라데 강이 만나는 그, 그 가운데 있어서 그곳에는 가뭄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그의 고국으로 돌아가는 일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한번 떠나라 하는 그 죄악의 땅을 그는 다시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이 죄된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라 명령하신 위를 향하여, 하늘을 향하여 나그네 생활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인 것을 결코 잊지 마시고 이 땅에 정을 두지 마시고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오늘 이곳에 참 재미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가나안 땅에 가, 이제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에 가가지고 이 아브라함이 애굽에 있는 사람들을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느냐면 자기 아내 사라한테 당신은 내 아내가 아니고 누이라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누이라고 이야기했더니 이 사라의 그 미모를 보고 바로가 이 사라를 후궁으로 맞아들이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그 순간에 사실은 어떻게 됐느냐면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를 이제 잊어버릴 뻔한, 잃어버릴 뻔한 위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그 잘못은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창세기 십이 장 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연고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누가 재앙을 받았습니까? 잘못은 아브라함에게 했는데 재앙은 바로가 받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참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은 그 이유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잘 대접하는 사람에게는 복을 줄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렵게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저주를 내려서 어렵게 하시겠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확실히 지켜주시겠다는 그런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잘했든지 못했든지 간에 당신의 백성들을 백 퍼센트 지켜주시는 우리의 보디가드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를 베풀어 주시겠다는 그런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여러분 결코 잊어버리지 마시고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중학교 때 학교를 다닐 때에 저희 학교에는 저보다 나이가 두 살, 세 살 많은 동급생들이 있었어요. 가난한 지역에 살았기 때문에 공부를 못하다가 뒤늦게 이제 이 학교에 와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학생은 뒤늦게 학교에 들어왔지만은 공부에 취미가 없어서 깡패 생활을 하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동급생인 저희들이 저희보다 나이가 한 두 살, 두 살, 세 살 많은 형들 때문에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떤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저희보다 별로 키가 크지도 않고 그리고 몸이 그렇게 건강한 아이도 아닌데 우리 동급생 아이들이 아무도, 그것도 나이가 한 두 살 많은, 두세 살 많은 형들이 그 아이는 절대 건드리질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마음 생각하기를, 야, 저 애는 무슨 특별한 무술을 하는 실력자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런가? 그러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친구의 형이 바로 그 동네에서 아주 유명한 깡패 조직의 꽤 높은 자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무서워하는 게 아니고 바로 그 깡패의 형, 형을 무서워하는 것이, 것이기 때문에 그 아이를 건들지 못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문에 어떻게 아브라함의 아내의 연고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들을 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우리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큰 저주를 내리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 속에 살아가는 것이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의 경험입니다. 그때 저희는 포병부대에서 근무를 하는 부대였는데, 제가 이제 군대에 가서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굉장히 어려울 때가 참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특정한 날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 예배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 예배를 허락받고 나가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 중대장이 굉장히 참 친, 친절하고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배를 드리러 간다고 그러면은 그분이 항상 이해해주고 저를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갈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었어요. 참 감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 이 사람이 그곳에서 중대장으로 근무하는 동안에 우리 부대에서 큰 폭행 사고가 있었습니다. 상병이 일 등병을 쳐가지고 턱뼈가 부러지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그 상병은 구속을 당했고 그 일 등병은 딴 데로 전출을 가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그런 사고가 있으면 보통 진급이 거의 어렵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군대 생활을 포기하고 옷을 벗고 제대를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옆에 있던 선배가 말려서 이 사람이 그것을 포기하고 끝까지 군대 생활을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우리 그 연대 안에 열여섯 명의 그 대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진급한 사람이 이 사람이었어요. 아무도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소령을 달고 이제 옆 부대에 있는 십일 사단, 홍천에 있는 십일 사단으로 그분은 전근을 가가지고 그곳에서 정말 아주 잘 나가는 미래가 보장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대를 하면서, 저는 그때 인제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대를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 이 우리의 그 중대장이 근무하는 그 부대가 바로 길 옆에 있어서 버스에서 내려서 제가 이제 그 중대장에게 인사를 하러 갔습니다. 그때는 이제 작전 장교가 돼 있었고 소령을 달고 정말 아주 기세가 당당한 모습으로 제 앞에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를 이야기해 줍니다. 한 번은 이제 자기 그 중대원들을 데리고 에이티티라 그래서 이제 큰 이제 포술 경연대회를 나갔습니다. 그곳에는 이제 여러 사단들이 같이 모여 있었고 그 안에 여러 개의 포병 중대들이 이제 쫙 한 곳에 이렇게 여러 곳에 흩어져서 진지를 잡고 그곳에서 이제 그 포술 경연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곳에 별 세 개를 단 군단장이 그곳에 나타나게 되었어요. 이제 군단장이 그 모든 일을 쭉 보다가 대표로 어느 한 이제 중대에 들어가서 브리핑을 받을 생각을 하다가 어디로 들어갈까 그러다가 이 사람이 갑자기 지나가다 그냥 그 자기 찝차를 세우더니 바로 옆에 있는 그 중대장 막사로 들어갔는데 그 자리가 바로 전근을 간 그 우리 중대장의 그 말하자면 그, 그, 그 막사였어요. 근데 이 사람은 그 알오티씨 출신으로서 굉장히 그 브리핑을 잘하는, 말을 잘하는 그런 재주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인덕은 없었는데 정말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즉석에서 그가 브리핑을 했는데 그 브리핑이 쓰리스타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렸어요. 그리고 그가 이러이러한 질문을 했는데 그것을 다 잘 대답, 대답을 하니까 그 쓰리스타가 나가면서 하는 말이, 아, 이렇게 훌륭한 장교가 우리에게 있다니 참 자랑스럽다. 그렇게 하고 떠났다 그래요. 그런 다음에 그 사람이 떠난 다음에 그 옆에 있던 모든 그 같이 동석, 동, 동행을 했던 그 사단장 그리고 참모들이 와가지고 너의 앞길은 이제 탄탄대로다. 너는 이제 다 풀렸다. 그렇게 얘기하고 갔다 그럽니다. 그 일이 있은 이후에 이 사람이 드디어 소령을 달게 되었고 이제는 이 사람이 하는 일이 그 부대 전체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그런 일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주 자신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이 사람이 떠나면 이제 저는 그 사람을 떠나면서 제가 그 사람에게 이렇게 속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잘된 이유가 무엇인가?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니라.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 가운데 가장 중요한 축복은 예수님을 믿는 축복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분께서 보호자로서 우리를 보호하셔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겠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담대하고 당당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라고 오늘 첫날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티비 방송은 메시아라는 책자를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다룬 이 책은 이미 오래전에 미국 국회의사당 도서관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가장 탁월하게 묘사한 책으로 선정하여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읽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을 인기 작가인 제리 토마스가 현대적인 감각과 언어로 좀 더 간결하게 정리하여 메시아라는 책으로 새롭게 내놓았습니다. 이 책을 통하여 예수님의 교훈의 의미와 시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영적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희 방송에서는 이 책자를 무료로 보내드리오니 전화 오육이 사공오 이팔공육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